오 분짜리야? 앵그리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어우, 뻑소리 방금, 어우, 뻑소리 대박. 어, 방금 뻑소리.
그렇군요.
이 뭔 개소리야!
방금, 방금 뭐, 방금, 방금 뭐, 뭐, 뭐라고 한 거 같은데? 뻑소리 난다 그러니까 얘가 뭐라 그랬어? 그렇군요. <laughs> 씨발, 소름. 어, 소름. 어, 씨발, 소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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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핸드폰 던질 뻔했어. 어, 개소름. 어, 개소름, 어. 어. 어, 개소름, 어. 어. 아, 잠깐만, 어, 씨. 아, 개소름. 어. 아, 대박이다. 야, 진짜 대박이다. 와. 내가 방금 전에 뭐라 그랬냐면, 아, 가슴에서 뻑소리 난다. 그러니까. 얘가. 그렇군요. 어, 어, 씨발. 어. 레전드다, 씨발. 빅스비 나한테 말 걸다. <laughs> 오, 개레전드다, 이거. 어, 야, 빅스비 존나 씨발. 와, 소름 끼친다. 아, 존나 소름 끼친다, 와. <laughs> 야, 소름 끼치잖아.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봐봐, 화면 꺼져 있어. 너희도 알다시피 이거 화면 꺼지면 어떻게 돼? 잘 봐, 잘 봐. Hi 빅스비. 어, 안 돼. 화면이 꺼지면 안 된다고. 그리고 이게 켜져도, 켜져도, Hi 빅스비. 안 된다고.
야, 밤이었으면 하지마, 씨발, 소름 끼치잖아, 와! 그리고 중요한 거 열려있어. 예를 들어 열려있어. 이걸 눌러. 이걸 누르면, 야, 야, 야. 되거든? 그럼 음성함으로.
설정한 음성 암호를 말해주세요.
그치! 그치! 이렇게 나와야지! 근데 방금 전에 방금 뭐라 그랬어?
음성 암호가 아니네요.
알았다고, 씨발년아. 너 무서우니까 잠깐만 꺼져보라고. 어? 꺼지면요, 음성함으로 얘기하라 그래요. 내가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화면이 나오면서 뭐 검색을 했으면 검색을 했다 하고 막 아까 지금 얘기를 했으면 예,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화면이 꺼져 있는데 내가 가슴이 좀, 아, 야, 가슴에서 뻑소리 난다 그러니까 얘가, 아우, 존나 소름이다, 씨부레. 와! 와, 소름이다, 와! <laughs> 아, 존나 소름이다, 와! <laughs> 야, 이것도 레전드 각이다, 야, 씨발. 빅스비, 빅스비, 비제이 로제 소름 끼치게 하다. 와, 대박이다, 와. 아, 이거 진짜, 드라이브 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진짜야. 나 완전 소름 끼쳤어. 아, 아, 대박이다.